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호등 있는 교차로입니다. 신호는 녹색 신호고요. 정상적으로 직진하다가 1차로 쪽으로 직진하다가 2차로로 차로 변경하는데요. 근데 쿵! 어떤 사고인지 보시겠습니다. 1차로에서 직진하다가 건너가면서 깜빡 켜고 오른쪽으로 2차로 들어가는데 다 들어왔는데 쿵! 2차로 다 들어왔어요. 근데 쿵! 누가 때렸을까요? 혹시 2차로에서 오던 차에 받친 걸까요? 후방 영상 보시겠습니다. 블박차 직진하고요. 자, 2차로 변경하는데 아, 요 차네요. 2차로 전 여기 있어요. 그러면 2차로 차가 때린 게 아니고요. 요 차는 이렇게 들어온 우회전한 차네요. 사고 직후에 찍은 사진인데요. 블박차는 1차로 오다가 2차로 다 완전히 완전히 변경 다 했죠. 근데 요 차가 우회전해서 때린 겁니다. 다른 차들은 우회전 이렇게 가는데 요 차는 이렇게 나왔어요. 블박 차량의 전방 영상 다시 볼까요? 자, 여기서 다른 차들은 다 요렇게 요렇게 우회전하는데 요 차가 2차로 다 들어섰는데 두 개 차로를 건너서, 즉 4차로로 우회전해야 되는데 2차로까지 쑥 들어서 앞에 가는 블박차를 때린 겁니다. 이 사고에 대해서 상대편 보험사, 우회전한 차의 보험사는 70대 30이랍니다. 우회전 70, 블박차 30. 블박차 보험사는 우회전 80, 블박차 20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블박차 운전자는 제가 신호에 따라 직진했고요. 그리고 안전하게 깜빡 켜고 2차로 들어갔고요. 다 들어갔는데 내 뒤를 때렸는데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이런 입장입니다. 이번 사고의 과실비율은 과연 몇 대 몇일까요? 상대편 보험사는 우회전한 차의 보험사는 70대 30 주장하고 블박차의 보험사는 80대 20을 주장한다는데요. 양쪽 보험사 둘 다 블박차에게 잘못이 있다는 얘기죠. 20 내지 30, 그 잘못이 뭘까요? 우선 기본적으로 상대차는 빨간불에 우회전한 겁니다. 블박차가 직진 신호에 직진하면 저 우회전하는 차들은 빨간불에 우회전하는 거예요. 빨간불에 우회전할 때는 정상적으로 신호에 따라 진행하는 차에게 방해되지 않도록 우회전해야 됩니다.
따라서 우회전할 때 제일 바깥차로 천천히 돌아야 되죠. 여기는 직진차들이 가야 되고 이곳에 요 흰색 차도 이렇게 앞차를 따라가야 되는데 앞에 차들이 막히니까 쑥 나온 거예요. 우회전 방법이 잘못됐습니다. 법에는 비보호 좌회전만 있어요. 하지만 법원 판결문에는 비보호 우회전이라는 표현도 나옵니다. 우회전을 할 수는 있지만 그러다 사고 나면 우회전은 차가 잘못이다. 당연하지요. 빨간불에 우회전할 때는 신호에 따른 차들에게 방해되지 않아야 되니까요. 그것도 블박차가 이미 지나가고 있는데 뒤를 때렸습니다. 이 흰색 차는 4차로로 가야 되는데 얼른 가려고. 근데 마침 여기에 시야가 가려지니까 블박차가 들어있는 걸 못 보고서 뒤를 때린 겁니다. 블박차 입장에서는 아니 멀쩡한 나를 왜 때려? 내 뒤를 왜 때려? 같이 오다가 만났으면 나한테도 저 차 오는데 나도 조심 못한 거 그럼 나한테 잘못이 있다 할 수 있겠지만 내가 갈 때는 그 차가 없었고 내가 앞에 있었고 그 차 뒤에 있었고 뒤에서 따라오면서 날 때렸는데 뭘 잘못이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블박차 운전자 나는 잘못이 하나도 없다. 블박차 운전자의 잘못을 한번 찾아보시죠. 꼬투리 잡을 게 있나? 아! 있다! 있다! 블박차 잘못이 있다! 뭔가 찾으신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여긴 교차로인데 왜 블박차가 교차로에서 똑바로 가야지? 왜 교차로에서 옆으로 가? 교차로에서 왜 진로 변경해? 교차로에서는 진로 변경하면 안 되잖아. 진로 변경한 게 잘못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네요. 하지만 교차로에서 진로 변경 금지돼 있지 않습니다. 특별하게 교차로 내에서 진로 변경하지 말아라라고 안전표지가 있는 곳에서는 진로 변경하면 안 되지만 그게 없으면 진로 변경 가능해요. 교차로에서 하지 못하는 건 추월입니다. 추월. 교차로에서 추월은 금지돼 있지만 진로 변경은 금지돼 있지 않습니다. 게다가 블박차가 1차로 쪽으로 가다 2차로 들어갈 때 앞쪽으로도 공간이 있죠. 또 후방 영상 보면 뒤쪽으로도 공간이 있죠. 이만큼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이 있어서 안전하게 들어갔습니다. 따라서 블박차가 왜 교차로 내에서 1차로에서 2차로 쪽으로 진로 변경했느냐? 그것은 블박차의 잘못이 아닙니다. 블박차는 정상적으로 간 겁니다. 우회전하는 차가 4차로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4차로가 아닌 3차로, 2차로 한꺼번에 대고서 쑥 들어오다가 이미 지나가는 블박차를 못 보고 또는 봤어도 가속 페달 세게 밟은 상태이기 때문에 멈추지 못하고 들이받은 사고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블박차의 잘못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실비율은 당연히 당연히 100대 0이어야 되겠습니다.